사도행전 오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사도들의 손을 거쳐서 많은 표징과 놀라운 일이 백성 가운데서 일어났다. 그들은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솔로몬 행각에 모이곤 하였다. 다른 사람들은 누구 하나 감히 그들의 모임에 끼어들지 못하였다. 그러나 백성은 그들을 칭찬하였다. 믿는 사람들이 더욱 늘어나면서 주님께로 나아오니 남녀 신도들이 큰 무리를 이루게 되었다. 심지어는 병든 사람들을 거리로 메고 나가서 침상이나 깔자리에 눕혀놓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그 그림자라도 그들 가운데 누구에게 덮이기를 바랐다. 또 예루살렘 근방에 여러 동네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병든 사람들과 악한 귀신에게 시달리는 사람들을 데리고 모여들었는데 그들은 모두 고침을 받았다. 아멘. 어제에 이어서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 교회의 양적인 성장 요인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그러나 백성은 그들을 칭찬하였다고 했습니다. 불신자들은 교회에 속하기를 두려워하면서도 교회를 칭찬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그 사회는 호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서 중생한 자들이 믿음 안에서 분명히 변화되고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니까 불신자들이 칭찬했습니다. 예수님을 믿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말씀을 기초로 해서 하나님의 기적적인 인도하심을 받아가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주위에 믿지 않는 자들까지 감동이 되었습니다. 한국 교회도 예전에는 믿는 자들의 수가 적었습니다. 소수의 그리스도인들이 나라의 지도자가 되어서 그리스도의 빛을 나타내었습니다. 교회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이 좋았습니다. 그래서 한국 교회가 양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사람들이 교회로 모여들었습니다. 한동안 수가 늘어나서 질이 떨어졌습니다. 교회에 대한 인식이 나빠졌습니다. 그래서 교회가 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수가 줄어들고 질이 향상되었습니다. 작은 교회들은 많은 교회들이 문을 닫았습니다. 우리 교회는 불신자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있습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이 너무 율법, 율법적이고 금욕적이고 방종하고 위선적이어서 사람들에게 혐오감을 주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서 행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이런 모습을 보고 불신자들이 예수님을, 예수 믿는 자들을 보고 호감을 가지고 교회로 나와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합니다. 십이 절에 사도들의 손을 거쳐서 많은 표징과 놀라운 일이 백성 가운데서 일어났다. 십오 절에 심지어는 병든 사람들을 거리로 메고 나가서 침상이나 깔 자리에 눕혀놓고 베드로가 지나갈 때에 그 그림자라도 그들 가운데 누구에게 덮이기를 바랐다고 했습니다. 사도들과 베드로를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병든 자가 병원으로 가는 것처럼 병자를 데리고 사람들은 사도들에게로 갔습니다. 병을 고침받기 위해서 이렇게 했습니다. 그 당시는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사도들이 그들의 병을 고쳐주었습니다. 사람들은 병자들을 데리고 사도들에게로 나아왔습니다. 자신들의 필요를 채우려고 모여들었습니다. 자연적인 현상입니다. 사람들의 필요를 채워줘야 합니다. 병든 자의 병을 고쳐줘야 합니다. 이 일은 언제나 필요합니다. 지금도 병원에서 고치지 못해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과학이 발전하고 의학이 발전해도 불치병은 있습니다. 죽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은 언제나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간구하고 하나님께서 고쳐주셔야 합니다. 꼭 하나님이 기도로만, 고, 그 기도로만 고쳐주셔야 된다고 고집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나님께 늘 기도하면서 병원을 가라 그러면 가시고 또 병원 안 가도 고쳐주시고 뭐 그렇게 되어져야 합니다. 십육 절에 또 예루살렘 근방에 여러 동네에 사는 많은 사람들이 병든 사람들과 악한 귀신에게 시달리는 사람들을 데리고 모여들었는데 그들은 모두 고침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사도들은 모여든 병자들을 다 고쳐줬습니다. 지금도 용한 병원이 있다고 하면 내가 이런 병에 걸렸는데 나았다 그런 말을 들으면 사람들이 귀를 기울입니다. 병원이 여기저기에 많이 있지만 병 고침을 받기를 원하는 사람은 더 많습니다. 병원에 갔지만 고생만 하고 병을 고치지 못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처럼 기적을 행했습니다. 병자들을 다 고쳐줬습니다. 고침받지 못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일을 제자들이 똑같이 하였습니다. 사도들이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다 고쳐주는 병원은 없습니다.
다 고쳐버리면 병원을 찾는 사람이 나날이 줄어야 합니다. 병을 고쳐주지 못했기 때문에 반복해서 병원에 갑니다. 뭐 십 년째, 이십 년째 똑같은 질환을 가지고 약을 먹고 있습니다. 안 먹어도 안 되고 먹어도 다 낫는 것도 아닙니다. 그래서 병원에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약국에도 사람들이 많습니다. 고침받는 자도 있지만 병이 낫, 병이 낫지 않은 자도 많습니다. 엠알아이 촬영하는 것은 검사하는 것입니다. 뼈가, 뼈가 금이 갔는가 아닌가 어, 엠알아이 찍어서 한번 해보자는 겁니다. 근데 비용이 얼마가 드는가? 육십만 원 정도 듭니다. 몇 년 전에 그래 했습니다. 병을 고치는 비용이 아니고 이건 검사 비용입니다. 검사를 해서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할지를 결정하는 겁니다. 치료비가 얼마나 들지, 얼마나 치료를 받아야 할지, 치료가 가능한지도 모릅니다. 현재 어떤지를 알아보기 위해서 거금을 들여서 검사하자 그럽니다. 그래도 비싼 검사비를 내고 검사를 해야 합니다. 뭐 꼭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고치실 때는 이런 고가의 검사가 필요 없습니다. 엠알아이를 찍어야 하나님이 알고 그런 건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냥 아십니다. 하나님은 수술도 하지 않으시고 바로 고쳐주십니다. 오늘날도 교회에서 신유의 기적이 일어나면 교회는 양적으로 성장합니다. 지금도 병만 고쳐준다 그러면 교회가 미어 터집니다. 우리나라에서 신유의 기적으로 성장한 교회가 있습니다. 신앙은 과학이 아닙니다. 신앙은 과학 이상의 것입니다. 이치적으로 따져서 합당한 일만 일어난다면 그것은 예수신앙이 아닙니다. 병든 자들이 고침을 받고 귀신에 묶인 자들이 풀려나는 놀라운 일들이 성경에 기록된 대로 일어나야 합니다. 믿고 간구하고 하나님의 기적이 일어나야 합니다. 초대교회의 능력은 대단했습니다. 그래서 병고침을 받고자 하는 자들은 베드로의 그림자라도 스치길 바랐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게 해 주십사고 간구해야 합니다. 믿음을 가지고 병 낫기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것이 우리 믿는 자들이 해야 할 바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님의 능력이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야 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우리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돌보아야 합니다. 영적인 면만 아니라 물질적인 것과 육체와 정신적인 면까지 전체를 돌봐야 합니다.
우리는 수고스럽고 귀찮은 일은 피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전 교인을 교육하고 훈련하는 일에 하나님의 기적적인 인도하심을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먹이시는 일도 하십니다. 교회를 들어오며 영의 꼴을 얻고 교회를 나가며 영의 꼴을 얻는 기적과 놀라운 일들이 계속되어야 합니다. 교회의 양적인 성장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십사 절에 믿는 사람들이 더욱 늘어나면서 주님께로 나아오니 남녀 신도들이 큰 무리를 이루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병 고침 받은 자만 아니라 그것을 본 사람들까지, 병이 자기 병이 나은 건 아니지만 남이 병이 낫는 걸 보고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을 믿은 사람들이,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병 고침 받아서 교회로 나오고 남이 고침 받는 걸, 병 고침 받는 걸 보고서 교회에 나왔습니다. 교회가 양적으로 성장했습니다. 수가 늘어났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도 이렇게 되기 위해서, 지금도 이렇게 되기 위해서 사회로부터 호감을 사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 믿는 자들이 예수님을 본받아야 됩니다. 죄를 회개하고 말씀을 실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교회가 칭찬을 받고 하나님의 기적이 나타나서 교회가 양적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 믿는 자들을 통해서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세상 사람들로부터 칭찬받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기적이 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옵소서. 복음이 전파되고 교회가 양적으로 질적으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한 목소리를 내게 하옵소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두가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이 드러나고 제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적 단체들과 적화 통일로 나아가게 하는 자들이 없게 하옵소서. 이 땅에 다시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하옵소서. 적화 통일되지 않게 하옵소서. 자유민주국가로 전쟁이 아닌 평화롭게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성경을 대적하는 자가 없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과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옵소서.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들을 지지하지 않게 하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로운 판결이 내려지게 하옵소서. 정치적 판결하는 자들과 악한 판결을 하는 자, 재판을 지연시키는 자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재판을 지연시키는 악법이 폐기되게 하옵소서. 법원이 정의롭게 하옵소서. 언론이 공정하게 하옵소서.
일하는 자들이 정당한 대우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놀고 먹는 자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일을 만드는 자가 아니고 일을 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파업과 시비가 그치게 하옵소서. 나라를 망하게 하는 모든 규제들이 사라지게 하옵소서. 눈먼 지도자, 악한 지도자, 어리석은 지도자, 자기 배만 불리는 지도자, 나라를 망하게 하는 지도자가 사라지게 하옵소서. 앞을 보고 선한 것을 분별해서 알고 앞길을 제시하고 섬기는 지도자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주신 권세로 섬기는 자가 강해지게 하옵소서. 지도자들과 이 백성들에게 선한 것을 분별하는 지혜를 주옵소서. 나아갈 길을 알게 하시고 취할 것과 버릴 것을 알고 행하여 흥하게 하옵소서. 적절한 때 고칠 것을 고치게 하옵소서. 업무 방해가 없게 하시고 업무에 충실하게 하옵소서. 쓰레기 더미를 뒤지지 말고 성경에서 보물을 찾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기쁨, 응답받는 기쁨, 성도들이 모여서 교제하는 기쁨, 말씀이 주는 기쁨, 예배에 드리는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리는 교회가 만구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 주시옵소서. 병중에 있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시며 경제가 나아지고 경상수지와 무역수지가 흑자를 유지하게 하시며 출산율이 올라가고 출산의 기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공음식들이 건강하게 하는 먹을거리가 되게 하시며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료계 문제들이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대와 병원들이 정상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의사들만 부유하지 않게 하옵소서. 산업에 필요한 일꾼들도 모자라지 않고 넉넉하게 하옵소서. 청년들의 앞길이 열리고 학교의 영광을 누리게 하옵소서. 우리나라와 전 세계가 막 청정국이 되게 하옵소서. 국가와 지방정부 부채, 안전가가 송사부채, 가계부채, 기업부채, 각종 부채를 다 갚게 하옵소서. 자주공급이 원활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과일과 채소, 원유 가격이 안정되고 강달러 고환율을 막아 주시옵소서. 국정혼란이 하루속히 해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선거 시비가 없는 제도가 만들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관위와 법관의 결합이 바로 철폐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차고 넘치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양을 주님께 돌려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